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데이 오늘은 김인실 테레사입니다. 칠월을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이 따가운 유리창에 비춰오는 요즘, 여러분께서는 무엇을 생각하며 지내시나요? 만약 이 세상에 우리의 삶을 염려해주는 사람이 있고 또한 우리가 안부를 물어보고픈 지인들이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행복한 일일까요? 문득 꽃을 흔들리며 핀다라는 수필집의 글이 생각이 났습니다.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 흐르는 것은 흘러가게 놓아두어라. 바람도 담아두면 나를 흔들 때가 있고 햇살도 담아두면 마음을 새까맣게 태울 때가 있다. 아무리 영롱한 이슬도 마음에 담아두면 눈물이 되고 아무리 이쁜 사랑도 지나가고 나면 상처가 되니 그냥 흘러가게 놔두어라. 참 예쁜 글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아무리 영롱한 이슬도 마음에 두면 눈물이 되고 아름다운 기억도 지나보면 상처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도 혼자서 부른다면 어쩌면 쓸쓸한 외침으로 다른 사람에게 비춰질지도 모르는 것처럼 말이죠. 향기로운 꽃밭도 우리 속에 오래 머물면 시들은 잡초처럼 아픔만 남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립고 아름다운 것이라 할지라도 그리운 대로 아름다운 대로 우리 마음에서 기쁘게 훨훨 날려보내 마음 편한 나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김인실 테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우리 모두의 마음이 더욱 편안하기를 응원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의 귀환 차동엽 신부님의 글입니다. 어렸을 적 나중에 먹으려고 남겨둔 사탕 한 알처럼 일부러 건드리지 않고 소중히 유보해둔 물음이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희망은 무엇인가? 손에 잡히는 희망의 본질을 말해보라는 누구나의 궁금증입니다.
단순하지만 섣부르게 답할 수 없는 물음입니다. 그리하여 철학자와 현자의 지혜를 집약하건대 희망은 한마디로 인간 초월 욕구의 발로입니다. 그렇다면 초월 욕구는 무엇입니까? 다름 아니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나가 되고 싶은 욕구를 가리킵니다. 희망이란 결국 나 자신에 대한 욕망입니다. 오늘의 나보다 더 행복한 나, 더 사랑스러운 나, 더 착한 나. 이윽고 희망한다는 것은 나 자신에 대한 기대로 여전히 설렌다는 것을 의미하며 희망을 접는다는 것은 나 자신을 포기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희망을 갖자 하여 나에게 무한 신뢰와 기회를 줘봅니다. 희망하자 하여 나를 보듬고 매일 흥분되는 새 출발을 해봅니다. 영국의 총칼에 눌려 절망에 빠진 인도인들에게 용기를 준 것은 간디의 한마디 말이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거리에 엎드려 슬피 우는 이를 보고 주머니에서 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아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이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지만 나에게는 손이 모자라는군요. 이 말 한마디가 실의에 잠겨있던 인도인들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던져주었습니다. 인도인들은 이 말에서 힘을 얻어 분연히 일어났습니다. 모든 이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지만 나에게는 손이 모자라는군요. 나의 심정이 꼭 그렇습니다. 희망에 관한 지혜라면 발품을 팔아서라도 수집했습니다. 답답할 땐 번민을 했습니다. 안 보일 땐 마구 추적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희망 향연에 식탁 한상 조촐하게 차렸습니다. 그저 마음껏 즐기시고 기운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나의 바람입니다. 희망의 귀환, 희망을 잡고 보니 그것은 바다 건너 이야기 속 큰 바위 얼굴이었습니다. 나 자신이 바로 내가 기다리던 그 사람입니다. 나 자신이 바로 내가 찾던 변화입니다. 변화와 더 좋은 시기가 오기만을 기다려봤자 영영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의 삶, 우리 사회에 변혁을 가져올 수 있는 구원투수는 지금 불펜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바로 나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가끔씩 저려오는, 그리고 우리 한국인들만 느낄 수 있는 아픈 기억의 유월이 기억 너머로 사라져가는 시간이 어쩐지 아쉬워 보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많은 희생을 했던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과 그 전쟁에 참여한 분들에 대한 고마움의 표현이 더욱 안타까워 보이는 것이 우리 모두의 생각이라 느낍니다. 때로는 잊어버리고 싶은 것도 있지만 꼭 기억해야만 하는 것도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사의 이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마음이 착잡해지기도 하는데요. 항상 주변을 향한 고마움과 감사함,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우리의 따뜻한 손을 기쁘게 내어주는 그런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인실 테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고마운 모든 분들을 생각하며 여기에서 인사드립니다. 더욱 활기찬 칠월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